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의 트리거로 평가받고 있는 소위 최순실 태블릿 PC와 관련해 해당 태블릿 PC 기기의 실제 소유주가 최서원 씨가 아니라는 주장을 펼쳐 공연히 허위 사실을 적시해 JTBC 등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이유로 재판을 받아온 언론인이 법원의 편파적 재판 진행에 항거한다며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 발생했다. 지난 14일 경기 고양시의 어느 야산에서는 지난 2016년부터 2023년까지 국내 인터넷 매체 미디어워치의 대표이사로 언론 활동을 해온 황의원 씨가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됐다. 향년 48세. 유서에서 그는 이른바 최순실 태블릿으로 촉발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건은 JTBC 방송사와 검찰 특검 등이 공모해 저지른 명백한 조작 사건이라며 하지만 이를 고발해온 미디어워치는 오히려 누명을 쓰고 형사재판을 받고 있다고 주장하고 저는 미디어워치의 결백과 무죄를 강력히 주장하고 또한 진실자유인권 법치가 실종된 현 세태를 규탄할 목적으로 자결하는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저와 변희재 대표, 미디어워치 임직원들은 7여 년 전 관련 형사재판 1심 판결을 통해서도 심각한 모욕을 당한 바 있다라며 해당 사건의 재판장인 박주영 판사의 판결문은 사실관계 관련 문장 하나하나가 전부 거짓이라고 강조하고 항소심 판결문은 엄철 판사의 주도 아래 1심 판결문을 능가하는 수준의 거짓이 담길 것임이 예고되고 있다며 그 이유와 관련해 엄철 판사는 그 어떤 증거조사조차 하는 시늉을 하지 않고 공판 절차 내내 저와 변희재 대표, 미디어워치 임직원들을 이미 범죄자로 결론 내리고서는 모욕만 일삼으며 재판을 진행해왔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미디어워치 측에 따르면 엄철 부장판사는 지난해 2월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항소사부로 전보돼 고인이 된 황 씨를 비롯한 미디어워치 전현직 임직원들이 피고인으로 돼 있는 최순실 태블릿 PC 관련 명예훼손 사건을 맡은 이후로 증인 채택과 증거, 감정 등 전임 재판부가 결정한 사안을 아무런 이유도 설명하지 않은 채 모두 취소하고 판결 선고를 강행했다고 한다. 그 때문에 해당 사건 피고인들의 변호인을 맡은 이동환 변호사는 지난해 7월 23일 변호인 사임계를 법원에 제출하면서 2019년 항소심 개시 이후 6년차가 됐지만 법원은 재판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최순실 태블릿 PC에 대한 우리의 감정 요청을 끝까지 받아주지 않았다. 피고인들의 주장이 손석희 전 JTBC 대표이사에 대한 명예훼손이 되는지 그 사실관계를 따져달라는데도 판사들은 태블릿 PC 이야기만 나오면 손사래를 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재판을 받을 이유가 없지 않겠는가? 라며 법원의 편파적 재판 진행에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했다. 황 씨도 유서에서 이 같은 점을 지적하며 우리가 해온 문제 제기를 모두 무위로 돌리려 한다. 적어도 엄철 판사와 같은 XXXX 수준의 판사에 의해 형사재판을 받는 일만큼은 즉각 중단돼야 할 것이라고 적었다.
그러면서 그는 제 죽음이 뭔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변희재 대표와 미디어워치 임직원들의 결백과 무죄뿐만 아니라 최순실 태블릿 PC 조작 사건과 관련되나 진실이 낱낱이 밝혀질 수 있다면 여한이 없겠다라며 조작 보도와 조작 수사를 주도한 JTBC 방송사와 검찰 특검 등은 물론이고 특히 법원을 중심으로 이를 추가로 은폐하는 데에 가담한 모든 권력자들은 반드시 하늘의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변희재 대표 등 미디어워치 임직원들에 대한 항소심 판결 선고는 오는 20일 오전 10시로 예정돼 있다. 변 대표는 황의원 전 대표가 목숨을 끊기 전날 13일만 하더라도 나와 황 전 대표는 항소심 선고 공판에 출석하지 않고 만일 실형이 그대로 선고될 경우 검찰이 우리를 잡으러 오기를 집에서 각자 기다리기로 했는데 그러고 나서 갑자기 이런 일이 벌어져 황망하다고 밝혔다. 고인의 빈소는 신촌 세브란스병원 장례식장 지하 2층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오는 20일 오전 9시로 예정됐다. 장지는 서울 서초구 원지동의 서울추모공원으로 정해졌다.